요 배는 배추 겉절이에 깎아서 썰어서 넣을 거예요. 가는 김장할 때는 갈아서 넣기도 하는데 그냥 보쌈 김치처럼 금방 먹을 거니까 큼직큼직하게 썰어도 돼요. 배가 부드럽고 연하기 때문에. 모든 게 텃밭에서 금방금방 뽑아다가 하니까 엄청 신선하죠. 양파도 바로 먹는 겉절이니까 강판에 안 갈고 이렇게 채줄 거예요. 아주 가늘게 이렇게 살짝만 절여놨어요. 이렇게 이제 기본 마늘 생강 넣으시고, 뭐 여기에다가 달래 조금 넣어도 돼요. 향이 나는 안, 지금 한 다섯 가지 들어갔죠.
그 여기 몇 가지 들어간 거예요?
근데 고춧가루, 흑고춧가루를 겉절이는 양념을 버무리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바로바로 넣어서 해도 돼요. 자일로스 설탕을, 겉절이는 좀 달콤해야 되거든요. 새콤달콤. 아, 참치액입니다.
아, 많이 들어간다.
예, 많이 들어가요. 양념 맛이죠, 겉절이는.
색깔이, 색깔이 참 좋아요.
색깔이 예쁘게 나오나요?
아주 선명해요.
어. 여기서 볼 때는 별로.
배추를 살짝 절였어요?
예, 살짝만.
아,
겉절 메밀전 부치면서 같이 소금 슬슬슬 뿌려놨다가
맛있는 냄새가 확 올라와요.
맛있는 냄새 납니까?
확 산뜻한 진짜 밥을 부르는 그런 냄새가 나요.
지금 바로 먹을 거니까 저녁 식탁에다가
이야, 이게 진짜 고급져요. 무가 아니라 배예요.
<laughs> 배예요, 배. 이제 고명으로 그림자를 조금 뿌리면 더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야, 안 그래도, 안 그래도 이쁜데 색깔이 그냥 끝났다.
맛있게 보이죠? <laughs> 더 맛있게 하려고.
야, 이게 갓 한 건데 저는 배랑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네, 배랑 같이 가수님 요거 한번 드셔보셔.
네. 야, 와, 가을맛, 겨울맛, 제철 음식.
겨울맛 납니까?
와, 정말 맛있어요. 달콤, 새콤, 매콤, 대박.
네, 이제 텃밭에서 달래를 잠깐 이렇게 많이 캤어요. 그 달래 부침을 좀 해보려고 지금 고추장 양념을 맛있게 해야 돼요. 사탕수수 설탕을 반 컵 정도 넣고 약간 새콤달콤해야 맛있거든요. 쌀조청, 쌀조청을 고추, 햇고춧가루를 좀, 조금 한 스푼 정도. 사탕수수 설탕하고 쌀조청, 고추장, 고춧가루를 이렇게 섞어줍니다. 잎은 다 잘라냈거든요. 이렇게 좀 잘라가지고 요즘 들이 나가면 먹을 게 지천이에요.
그럼 이 달래도 이거 직접 밭에서 하신 거예요?
심은 게 아니고 저 녹두밭하고 깨밭에는 <laughs> 제초제를 안 치니까 자연산, 자연산으로 자연 저절로 올라온 거 이렇게 뜯어왔거든요.
예. 아, 이게 재배한 게 아니고 그러면 오.
이게 양념 해놓은 걸
야, 요 양, 양념은 또 뭐가 들어가요?
이 양념은 원당 설탕, 쌀조청 들어가야 돼요. 이거 쌀조청. 이게 들어가야 맛있어요.
와, 지금 달래 향이랑 양념의 그, 야, 양념 냄새가 확 올라와요.
그쵸? 어째 양념 냄새 나죠?
와, 밥 땡긴다. 야, 이게 한국인의 밥상이 아닌가 싶어요. 이거 하나면 뭐 밥 뚝딱 하겠는데?
밥 금방 한 밥 탁 퍼갖고 달래 하나, 대가리 하나 올리고 <laughs> 꿀맛이지. 달래가 많아 많아. 이제 마지막에 한 가지가 있어요. 너무 달래 자체가 맵기 때문에 식초를 그냥 들이붓지 말고 양조 식초를 그냥 넣은 듯 만 듯, 예, 새콤달콤.
아, 새콤하겠다. 그럼 여기는 다 그냥 마트에 산 게 아니라
예, 지금 밭에서 밭에서 다
다 저 밭에서 그냥 따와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침 넘어가죠.
아, 진짜 이게 침 넘어가요.
깍스님 달래무침 좋아하시는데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야, 제 입 좀 달래주세요. 아, 제가 입이 까져서 안 달래질 텐데 한번 달래줘 보세요. 봄, 봄을 먹는 것 같아, 겨울에.
봄 향기가 나죠. 지금 초겨울인데.
양념이 새콤달콤 매콤.
네.
와, 밥 좀 주세요.
밥 드세요 이제.
와, 정말 맛있어요. 어떠세요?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요. 야, 이게 이 비염 있는 사람 좋겠다. 코가 뻥, 뻥 뚫려요.
팡들 피자.
쌀밥 없어요?
쌀밥 있어요.
아, 좋아요.
하얀 이 밥에다가 이 달래 대가리 하나 얹어갖고 드세요, 얼른.
예.
<laughs>
보기도 그렇지만 맛이, 맛이 끝내줍니다.
맛있어요?
집 나간 며느리도 그냥 들어오는 게 아니고 집을 나가다 돈 벌어 들어올 그런 달래 맛이에요.
밥 두 공기. 금희랑 채널입니다.
이거 보라 양파예요.
뭘, 뭘 하십니까?
아, 지금 산초기름을 새로 짜갖고 여기 손두부거든요. 예, 구워서 저녁 먹으려고요. 예, 메밀전을 좀 부치려고 밭에서 햇배추 뽑아왔어요. 쪽파도 배추만 넣으면 좀 심심하니까 쪽파도 같이 넣을 거예요. 메밀을 미리 이렇게 반죽을 해놨어요. 따로따로 넣지 말고 이렇게 예, 적죽을 이렇게 입혀서 입혀서 이렇게 이렇게 해놔야지만 타지 않아요. 올려놓고 쪽파.
야, 색깔 죽이다.
음, 쪽파. 아침에 밭에 가서 뽑아왔는데 싱싱하네요.
그럼 이것도 일반 밀가루 아니고, 그러면 이거
예, 이거는 국산 밀가루, 국산 메밀가루.
국산 밀, 메밀가루.
예.
이야, 이게 뭐, 웰빙 웰빙 하던, 아, 그 건강식품이에요.
예, 그야말로 웰빙 건강, 건강식이죠. 확실히 국산 메밀가루가 맛있어요. 잘 떨어지지도 않고 잘 익었어요.
그거 뭐 자꾸 비비세요?
<laughs> 이거 펴줘야죠. 한테 뭉쳐놓으면 두꺼우면 맛이 없어.
오.
저는 얇아야 돼요. 최대한. 마지막에 이렇게 들기름. 말이 들기름이지요. 참깨가 섞였어요.
아니, 식용유 아까 붓잖아요.
아, 좀 느끼하거든요.
아,
느끼하니까 이렇게 들기름을 싹 둘러주면 고소한 맛이 나거든요.
고소한 맛이 더해지기 위해서 들기름을 넣는다고요.
그럼요. 예.
야, 이게 뒤집으니까 또,
맛있게 보이죠?
요 바삭바삭한 거 봐요. 야, 저 물 같은 게 세상에 이렇게 메밀 작, 메밀 작품이 만들어지네. 아, 사람 식욕 돋구게 하는 바삭바삭.
<laughs>